They cut my shifts at the mill. I fell behind on my bills, and when you're late, they try to charge you more money. They were riding my back, so I just cut them a check. Then the bank charged me a low balance fee. It ain't cheap being poor.
It ain't cheap being poor.
No, it ain't cheap being poor.
It ain't cheap being poor.
I work hard for my pay, and they take it away, and they wonder why the hell I'm so poor.
어저께 월마트에서 요거 코나커피 구입해왔거든요. 여기 ABC마트에서는 30불인데 여기서는 15불이었어요. 100% 코나커피고요. 여기 원두 가는 게 없어가지고 갈려진 걸로 사왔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커피 한 잔 내려 마시려고요.
Alright, 'cause I'm living on the rough side of the city. Yeah, it ain't cheap being poor.
It ain't cheap being poor.
Yeah, it ain't cheap being poor.
It ain't cheap being poor.
I work hard for my pay, and they take it away, and they wonder why the hell I'm so poor.
좋은데? 좀 여리여리하긴 하지만 맛있어요. 역시 코나커피. 오늘은 스쿠버 다이빙을 하러 갑니다. 하와이 와서는 처음이라 완전 기대되는데 어떨지 가서 재밌게. 또 제가 고프로 들고 가니까 한번 찍어볼게요. 물속이 어떤가.
Like the wind, her body flows. Down the stairs now, here she comes. I didn't
다이빙 하기 전에 사인할 거 하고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숫 지금 빌렸고요. 입어볼게요. 사람들 진짜 많죠? 다 같이 가는 거예요. <laughs> 뒤집어 입었어요. <laughs> 다시 지금 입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설명을 듣고 있어요.
간식까지 왔어요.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합니다. 이건 뭐야?
Calzone.
가주네. 피자가 왔어요. 짜라란. 오, 하와이안. 하와이안 피자로 가겠습니다. 스쿠버 다이빙하고 원래는 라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오빠가 <laughs> 피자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깔조네가 여기가 인기가 많다 그래서 떠볼게, 소스로. 오, 요렇게. 맛있다. 지금 파이프라인 베이크샵에 가고 있어요. 여기가 요즘에 하와이에서 새롭게 급부상한 그 베이커리라고 해요. 왜 레오나즈 가면은 우리가 그 말라사다 도넛 먹잖아요. 그게 여기가 요즘에 인기가 많아가지고 많이 찾아간다고 그러는데 차 없이는 솔직히 조금 가기는 좀 멀어가지고 오늘 바닷가 가는 길에 들려서 먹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바닷가 가는 길에 그거 픽업해가지고 가서 들고 가서 먹으려고. 지금 파이프라인 도넛 왔습니다. 맞네. 도착했어요. 파이프라인입니다. 사다 도넛 이렇게 있는데 너무 귀여운 이렇게 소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준비돼 있나 봐. 다들 이렇게 하나 봐. 귀여워. 완전 귀엽다. 다 맛있어 보여. <laughs> 어떡해. 요거 봐요. 주문하고 밖에서 기다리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도넛 이제 가지고 가서 먹으려고요. 이게 그 유명하다는 말라사다 도넛이에요. 먹어야 되겠다. 이거는 special 시나몬이에요. 맛있다. 앉아있으면 완전 제대로 탈 것 같은 느낌이야.
제가 찾아온 곳이 여기 후미스 Shrimp From Cook이에요. 여기 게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인기 있는 게 butter garlic하고 spicy garlic shrimp가 인기 좋대요. 저 그래서 그거 두 개랑 요 구아바 음료 주문하려고요. 앉아서 먹는 것은 이곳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딴 데는 막 사실 저도 지오바니를 먹었지만 엄청 맛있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아 쉬림프트럭 근데 garlic shrimp다 막 이런 느낌으로 먹었거든요. 드셔본 분들 그럴 거예요. 근데 뭐 몇 군데가 있었는데 여기는 다들 하나같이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끝난 지 한 5분도 안 돼서 나온 것 같아. 그치? 요게 spicy shrimp고요. 요게 butter garlic shrimp입니다. 여기는 파인애플이랑 이렇게 콘을 주고 밥 위에도 했는데 궁금하다. 어떤 맛일까? 매콤한 거 맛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까먹어야 되니까 그냥 이게 너무 귀찮아서 사실 이건 butter garlic이에요. 소스 진짜 맛있다. 지오바니를 안 가보셨으면 처음에 가봐도 되는데 저는 지오바니도 맛있었지만 여기가 더 제 스타일이었어요. 약간 spicy한 shrimp는 살짝 매콤해가지고 좀 더 칼칼해서 한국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여기 맛있었거든요. 그리고 자리도 넓어가지고 앉을 데도 많고 지오바니보다 사람이 확실히 적긴 한데 한 번쯤 와볼 만한 것 같아요. 뭐 노스쇼어 가는 길에 들려가지고 맛있는 shrimp 요리 먹고 가세요. 네, 줄이 엄청납니다. <laughs> 빨리 먹고 가길 잘하는 것 같아요. 오픈해주세요. 차 문이 열립니다, 여러분. <laughs> 아, 확실히 시원해. 뒤에 보이는 절벽에서 뛰어내리기로 유명한 와이메아 비치인데 <laughs> 저는 못 뛰어내릴 것 같아요. 생각보다 굉장히 높대요. 보이세요? 근데 여기가 딱 잔잔하니까 이렇게 수영 즐기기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자리 잡았으니까 가서 수영을 좀 즐겨보면서 한번 뛰어내려보고 싶긴 하다. <laughs> 좋죠.
여기가 바로 저의 자리입니다. 바다 바로 앞에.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서 바다 바라보면 딱이죠. 으쌰. 아, 좋다. 제 자리 의자도 준비했고요. 파라솔도 준비했고 이렇게 타월도 준비해가지고 쉬고 있습니다. 여기 누워가지고 태닝 좀 하고 한 시간을 보내보다 갈게요. 아, 좋다. 그냥 앞에 바다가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보고만 있어도 너무 좋아요. <laughs> 여기. 도착했습니다. 와, 줄이 엄청 깁니다. 이게 그거 묻힌 건가 보다. 파인애플 티셔츠야. 귀여워. 이런 거 하나 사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파인애플 말린 거? 요거 하나 사가자. 맛있을 것 같아. 여기서 이제 아이스크림을 사면 됩니다. 이렇게 종류가. 오빠 스푼 하나 더 달라 그래. 드디어 궁금했던 아이스크림 먹습니다. 쭌. 파인애플 아이스크림이에요. 궁금했어. 맛있긴 맛있다. 진짜 파인애플 아이스크림이네. 와, 이거 파인애플인가 봐요. 파인애플 여기서 그냥 뽑아서 먹으면 되나 봐요. <laughs> 파인애플이 이렇게 자랐나 봐. 파인애플을 심으면은 큰데요, 진짜. 신기하다. 예전에 한 2년 전에 하와이 처음 방문했을 때 그 로컬 호텔에 갔는데 로컬 직원이 추천해준 맛있는 그 펍이 있다 그랬거든요. 거기가 바로 엉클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다녀왔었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가져왔어요.
이런 분위기예요. 지금 우선 저는 여기 제가 ginger beer를 좋아하는데 lemongrass ginger shochu, fresh squeeze lime, ginger beer가 들어간 요 칵테일을 주문할 거고, 오빠는 요 Gin and 존마이라고 위스키랑 진이 섞인 거래요. 요즘에는 이렇게 QR코드로 해가지고 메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메뉴를 골라볼게요. 꼭 진짜 음료 마시는 기분이에요. <laughs> 주문한 보카로다랑 그리고 dynamic shrimp인데 요거는 바삭바삭 튀겨가지고 전에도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요거 주문했어요. 여기에 제일 인기 메뉴가 바로 이거랍니다. 완전 빵이랑 치즈가 와. 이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이건 그냥 피자빵 같아. 완전 바삭하게 튀긴 새우 요리예요. 로컬들이 그냥 찾아가는 그런 펍 맛집. 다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여러분.